1988년 아니사 아얄라라고 하는 16살짜리 소녀가 있었습니다. 미국 사람은 Sweet 16, 16살을 Sweet 16이라고 말하는데 그 꽃다운 나이에 안타깝게도 백혈병이 걸렸습니다. 백혈병 가운데서도 그 예를 찾아보기가 힘든 아주 희귀한 백혈병이 걸렸습니다. 의사 선생님들이 말을 합니다. Chemotherapy라든지 방사선 치료를 마치면 반드시 골수 이식을 해야만 합니다. 골수 이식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아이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더욱더 안타까운 것은 부모님에게도, 어머니, 아버지에게도, 또 브라더, 남자 형제가 있었는데 그 아이에게도 이 아니사와 맞는 골수가 없었어요. 주변에 수소문을 해보고 이리저리 백방으로 알아보아도 이 아니사를 살릴 수 있는 골수를 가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어쩐 일인지 아직 40대인 엄마가 또 다른 동생 아이를 임신하게 됐어요. 그래서 희망은 혹시 이 아이가 태어나면 이 아이가 아니사와 똑같은 골수를 갖고 태어나지 않을까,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생후 14개월이 되었습니다. 의사들이 검사를 해보니 참으로 다행히도 이 아이의 골수가, 마리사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태어난 이 아이의 골수가 언니 아니사야 아얄라의 골수와 똑같은 골수를 가지고 있었어요. 14개월이 됐는데 수술 과정을 거쳐서 동생 마리사의 골수를 뽑아서 언니 아니사의 골수에 이식을 했습니다. 놀랍게도 언니가 살아납니다. 더욱 감사한 것은 언니에게 골수를 기증한 이 마리사, 이 아이도 생후 14개월 된 아이가 골수를 뽑아 언니에게 줬는데 그 아이도 무럭무럭 건강하게 자라고 온 가족이 다시 회색빛이 변하여 밝은 광명한 양지 바른 언덕과 같이 해피 엔딩이 되는 그러한 미국에서 있었던 실제적인 실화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니사를 위하여 마리사는 유일한 희망이었고, 마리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어떻게 보면 언니 아니사를 살리기 위해서 마지막 희망으로 등장한 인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오늘 우리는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축하하는, 예배하는 성스럽고 특별한 날을 맞이했습니다. 예수님이 아기로 오신 것은 어쩌면 마리사가 희망이 없는 아니사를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난 것처럼 아니사가 앓고 있었던 백혈병보다 더 무서운 병인, 백혈병은 육신을 죽이는 병이지만 우리 모든 인류가 가지고 있었던 질병, 영원한 운명을 멸망으로 집어넣는 희망이 없는 그 무서운 영혼의 질병에 걸려 죽음을 향해서 돌진해 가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아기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 마구간 구유에 태어나시는 놀라운 역사. 이것은 우리가 오고 오는 세월 속에 두고두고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엎드려 예배해도 부족한 하나님의 은혜요. 마리사가 아니사에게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에게 희망이었고 생명이었고 미래였던 것을 생각하시는 분만 아멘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봅시다. 할렐루야. 박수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1장 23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임마누엘로 이 세상에 오셨으며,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고지하는 이 경사스러운 성탄의 역사가 사실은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러면 하나님은 예수님 태어나기 전에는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이 아니냐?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탄생하시기 전에는 인간들과 함께 하시지 않았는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인간이 에덴 동산에 있을 때부터, 아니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타락했던 그 순간부터, 태초부터 지금까지 인류를 등진 적이 없고 버리신 적이 없습니다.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죄의 범벅이 되어 삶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등졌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온 탕자의 비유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밤마다, 아니 밤낮으로 문 열어놓고 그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은 언제나 역사 이래로 인간 세계에 함께 하셨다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탄생, 이 역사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고지하시는 것은 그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표출시키고 밖으로 드러내고 익스프레스하는, 표현하는 경사스러운 행사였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도대체 어떻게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이냐? 전치사를 통해서, 오늘 전치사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함께 계시는 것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우리 위에 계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위에 계시단 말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실 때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기도할 때에 첫 일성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는 하늘에 계시단 말이에요. 이것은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그럼 땅에는 안 계시다는 건가? 그 바다에는 안 계시다는 것인가? 하늘이라면 하늘 어느 부분에 어느 곳에 하나님 계신 것이, 이런 지리적인 차원보다는 지정학적인 geological dimension보다는 우리 위에 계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어무하신 하나님, 통치하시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되 우리 위에 계시며 우리 낮고 천한 인간 세계를 굽어 살펴보시는 하나님이신데 시편 33편 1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경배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위에 계신 나의 친구, 그의 사랑 지극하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친구, 나의 구주. 위에 계시며 낮고 천한 우리를 굽어보시며 우리를 친구라 칭하시며 초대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만끽하는 이 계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우리와 어떻게 함께 계시는가? 우리 앞에 계신 하나님이에요. 우리 앞에 계신. 앞에 계시다고 하는 뜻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우린 따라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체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지, 하나님을 따라가는 이들이지 하나님을 뒤에 두고 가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먼저 앞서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항상 앞세우고 그분을 따라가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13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그래, 하나님은 불기둥 구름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시편 23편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1절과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자고요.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데, 여기 보니까 인도하시는데, He leadeth me, He leads me into the righteous pathway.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이건 구약에 기록한 다윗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도 그분은 인도하시는 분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10장 4절에 다 같이 시작. 자기 양을 다 내어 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목자로서 그냥 목자가 아니라 선한 목자로서 좋은 목자. He is the good shepherd. He wants to lead us into the righteous pathway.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리드하시기를 원하신 그런 하나님이라는 거죠. 세 번째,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이냐? 우리 뒤에 계신 하나님. 제 성경 페이지 페이지를 보아도 하나님이 우리 등 뒤에 계시다는 단어를 찾아보지를 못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구약 성경에 에스더서라고 있어요. 에스더. 유명한 이름. 에스더라는 영어 이름이 많잖아요. 그 에스더서에 보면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가 없어요.
한마디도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안 나와요. 근데 희한하게 어떻게 이 에스더서가 성경, 그것도 정경 캐논 66권 안에 들어갔냐 이거야. 아니, 하나님에 대한, 그리스도에 대한 아무런 언급이 없는 에스더가 어떻게 성경 66권 안에 들어가게 되느냐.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하나님이라는 단어, 하나님이라는 어휘는 없지만 페이지마다 구절 구절마다 역사의 뒤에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fingerprint, 지문이, 하나님의 발자국 족족이 페이지 페이지 구절 구절마다 숨겨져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이끄심이 아니면 있을 수 없는 역사가 에스더서에 가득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신 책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에, 매일매일의 삶에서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나님의 이름이 쓰입니까? 하늘을 보아도 하나님의 이름이 있습니까? 땅을 보아도 하나님이 있습니까? 바다에 가도 하나님의 이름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둥둥 떠다닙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무지개처럼 하늘에 새겨지냐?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믿고 따르는 것은 우리의 삶의 역사의 무대 뒤에서 일마다 때마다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의 역사, 임마누엘의 역사를 체험하고 또 체험하고 듣고 또 듣고 나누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무대의 뒤에서, 우리의 삶의 등 뒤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밀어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노래하는 것 아닙니까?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얼마나 좋은 노래인지 모릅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우리 하나님 어떻게 우리와 함께 계시냐? 우리 곁에 계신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Is right next me. Is right next to you. 시편 16편 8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분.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시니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그럼 왼쪽에는 안 계시다는 거네? 그게 아니에요. 오른편에 계시다는 것은 나를 붙잡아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신랑, 신부가 함께 아이를 지날 때, 복도를 지날 때 신랑은 신부 오른편에 서지 않습니까? 보호의 손길을 의미합니다. 남자가 여자보다 physically 강하니까. 근데 하나님의 섭리니까 그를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오른쪽에 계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 옛날 하나님께서 에녹과 더불어 동행하셨잖아요. 구약에도 하나님은 동행하셨다고요. 그런데 이제는 모든 사람과 동행하시기 위해서, 모든 사람의 우편에서 그들의 삶을 인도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와 함께 계시냐? 우리 아래 계신 하나님. 아니 목사님, 조금 아까 위에 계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또 어떻게 또 아래에 계십니까? <laughs> 우리 하나님은 우리 아래 계신 분입니다. 하나님 말씀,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죠. 빌립보서 2장 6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같이 합독해 보자고요. 시작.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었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보다 우위에 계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이 되셔서 인간 세상에 오셨지만 우리보다 더 낮은 자리에 임하시게 되었다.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가운데 김미경이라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금년도 2021년도 5월달 기준으로 구독자가 136만 명이에요. 136명이 아니라 136만 명이에요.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는 유튜버예요. Motivation speaker예요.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식과 부모의 문제, 자식이 곁길을 갖고 자식이 타락의 길을 가고 자식이 빗나갈 때, 자식이 낙심하고 자식이 우울증에 빠질 때 부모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근데 이 말이 참 내 가슴을 찔렀어요. 당신의 자식이 5층으로 떨어지면, 지하 5층으로 떨어지면 부모된 당신은 지하 6층으로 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당신의 자녀가, 당신의 아들과 딸이 지하 10층으로 떨어지면 부모된 당신은 지하 11층으로 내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신의 자식이 당신을 디디고 일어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꼭대기 올라서 올라와 올라와. It doesn't work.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밑에 내려가서 그의 마음을, 그의 심정을, 그의 우울한 가슴을 끌어안고 나는 너와 함께 있다. 나는 너보다 더 밑에 내려갈 수 있다. 이럴 때 그 지하 5층, 지하 10층에 떨어진 자식이 다시 당신을 딛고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저주 아래 있는 인간들, 죄의 권세에 눌려있는 인간들, 지하 10층이 아니라 지하 100층이 아니라 한없이 떨어지는 인생들을 위해서 우리 주님은 더 밑에 내려가시, 어디까지 떨어지셨습니까? 십자가에 죽으시고 음부에까지 내려가셨단 말이에요. 우리의 모든 수고와 우리의 모든 인생의 짐뿐만 아니라 우리의 저주까지 그 한 몸에 다 지시고, 나는 내가 내려간 그 밑바닥 더 밑에까지 나는 내려갈 수 있다. 나를 봐라. 너에게도 희망이 있어. 너에게도 소망이 있다고. 나는 너를 버리지 않았어. 나는 너를 결단코 떠난 적이 없어. 나는 너를 세우기를 원하고, 나는 너를 받쳐주기를 원하고, 나는 너를 높이기를 원하니 내 등을 밟고 내 십자가를 디디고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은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것, 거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심을 믿습니까? 아멘. 이게 우리의 소망이란 말이죠. 요한일서 4장 4절에 보니까 다 같이 시작. 여러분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며 여러분 그 거짓 예언자들을 이겼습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에 누군가 계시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예요? 우리 주님이시죠. 요한일서 4장 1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다 같이 시작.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 안에 거하시고 그 사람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목사님 조금 헷갈리는데요. 성령이 계시다고 그랬다가 또 주님이 계시다고 그랬다가 또 하나님이 계시다고 그랬다가 성부, 성자, 성령께서 번갈아 가면서 교대 근무하십니까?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은 우리 안에 어디에, 심장입니까? 대장입니까? 소장입니까? 아니면 간입니까? 간장입니까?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은 유기적인, 유기체적인 함께 하나가 되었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은 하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믿고 영접할 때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주님은 어떻게 들어? 주의 영 성령으로 들어오시고 성령이 임하는 곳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계신 곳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 우리는 하나라고 하는 차원의 우리 안에 계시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 주님은 임마누엘의 주님임을 믿습니까? 제 개인적인 간증 하나 해도 되죠. 오랫동안 같이 교제하던 저보다 연배가 우에 되시는 젠틀맨 한 분이 계셨습니다. 제가 성함은 밝히지 않지만 오랫동안 교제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분하고 또 다른 목사님들하고 이렇게 만나서 교제를 하면, 교제를 하고 식사를 하러 가면, 이게 제가 생각이 모자라서죠. 꼭 이상하게 밥값을 캐시로 내는 대로 간단 말이에요. 나는 뭐 그 당시 막내였으니까 그냥 형님들이 이끄시는 대로. 그러니까 나는 항상 캐시를 안 가지고 다니거든요. 책도 아니고 크레딧 카드를 가지고 다니는데 꼭 교제를 하면은 밥값을 캐시로 내는 대로 가요. 그 본의 아니게 매번 갈 때마다 제가 얻어먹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두 번, 세 번 얻어먹으면 한 번 정도는 내가 내는 것이 그래야 직성이 풀리는 제 성격이에요. 그냥 얻어먹고 입 닫고 마음이 편하지 않은 아주 못된 성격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어요. 기회를 주셔서 거나하게 밥상을 차려서 먹었는데 그때 내가 작정을 하고 그날은 내가 식대를 반드시 지불하리라 생각을 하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갔는데 어머나 식대가 너무 많이 나와버렸어요. 크레딧 card maximum보다 더 나와버렸어. 아버지, 어떻게? 체크를 가져왔을 때 구두끈 좀 매고 있었죠. 뭐 화장실에 갔었나. 근데 마음이 참담해. 밥값을 내가 내야 돼. 또 신세를 지고. 아마 그분은 이봉하 목사는 진짜 얻어먹는 거지 근성이 있는 거예요. 내가 평신도만 됐어도 내가 마음의 부담은 안 돼. 목사가 돼가지고 볼 때마다 얻어먹고 밥값은 지불할 때는 외면하고 있는 저 이봉하의 모습이 그분에게 어떻게 비쳤을까? 나는 그리스도의 representative, 대사인데 내가 욕먹는 건 괜찮지만 목사가 돼가지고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이 밥값은 안 내고, 그게 참 몇 년 동안 부담이 됐어요.
한 세 달 전부터 그것이 다시 생각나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내 이 부담이 참 불편합니다. 그분은 지금도 이봉하 목사가 얻어먹는 거지 근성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친구가 혹시 그런 이미지가 있을까? 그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게 염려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한번 다시 만나요. 왜 기도를 했냐면 그동안은 연락처가 쭉 있었고 카톡도 있고 있었는데 싹 없어져 버렸어. 싹 없어졌어. 카톡도 없어지고 연락처도 없고 안 돼. 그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 하나님 만나게 주시. 하나님, 그분을, 그 형제분을 만나게 주옵소서. 그래서 기도가 구체화되면서 나중에 아주 구체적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요번에는 빼도 박도 못하게 절대로 그분이 밥값을 낼 수 없는 상황으로 우리 만나게 주옵소서. 그래서 그분이 앉아있을 때 내 밥값을 지불하고 나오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다고요. 지금으로부터 2주 전에 풀러턴인가? 비치 블루바드를 타고 저 브레아 쪽으로 가다 보면 예당이라고 하는 식당이 있어요. 가보셨나 모르겠어요. 예당에 가서 어느 목사님 같이 식사 교제하라고 그래서 점심시간에 만났어요. 사모님도 같이 동행을 했어요. 꼭 같이 오라고 그래서. 그런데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지. 딱 그분이 다른 손님하고 딱 같이 정면으로 맞부딪혔어요. 그래서 너무 반색을, 그분도 나를 만나니까 너무 반색을 하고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지만, 그래서 제가 식사 끝나셨습니까? 아니, 지금 도착했어요. 아, 그러세요? 그러더니 그분이 또 카운터에 가서, 그분이 거기 단골이 있더라고요. 카운터에 가서 이분 테이블은 제가 계산합니다. 그날 테이블은 내가 계산하는 날에 나를 초대한 그분이 계산하는 건데, 이분이 그래서 여기 목사님이 계산하시기로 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제 차례입니다. 아, 아니에요. 그러더니 그러고서 아주 엄포를 놓듯이 그 카운터에 아마 매니저인가 봐요. 그 식당의 매니저. 바빠서 이분 테이블은 제가 합니다. 이러고서 가서 앉으시더라고요. 앉으시거나 말거나 오늘은 제 차례입니다. 제가 속으로 그렇게 하고 계속 그쪽 눈치를 보고 있다. 식사를 하시는 중에 제가 식사 끝나기 전에, 왜냐하면 타임을 또 놓치면 안 되니까, 하나님이 주신 기회니까 가서 저분들 테이블은 제가 계산합니다. 근데 그 매니저가 그러더라고요. 절대로 안 됩니다. 저분 우리 단골인데 엄명입니다.
자매님, 나 기도 응답 받고 지금 하는 얘기거든요. 꼼짝 말어, 꼼짝 말어. 기도 응답 받았어. 받아야 돼. 그러니까 두 손 바짝 들더라고요. 기도 응답 받았다니까. 그러고서 계산하고 팁도 넉넉히 하고 기분이 너무 좋고. 할렐루야. 여러분도 기분 좋으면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 내가 그 기도 3년을 했다고. 3년을. 그런데 2달 전부터 인텐시브한 기도가 나와. 그렇게 만나게 빼도 박도 못하게 내가 바꿨을 계산하기로 너무너무 속이 후련하고 내 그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고 내가 기도한 그대로 어쩌면 그렇게 딱 마주쳐가지고 꼼짝도 못하고 이봉환 목사 밥값을 이렇게. 할렐루야. 성탄의 선물 감사합니다. 우리 위에 계시고 우리 앞에 계시고 우리 곁에 계시고 때로는 우리 밑에까지 내려가시고 아니 그냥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 일마다 때마다 내가 보기에는 앞이 캄캄해도 내가 보기에는 절망이어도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기도에 한숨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이번 성탄의 계절에 더 깊이 더 다감하게 체험하며 그분을 마음껏 찬양하고 경배하는 아름다운 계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마음에 아로새기고 주와 더불어 동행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